미래통합당의 공천이 이상하다. 미래통합당의 김형오 공관위는 어제까지 서른일곱 명을 공천했다. 김형오 공관위는 종로구의 황교안 대표를 자유우파 일 호로 공천하기 시작해 무언가 개혁공천, 이기는 공천을 하는 듯 하더니 어제까지 서른일곱 명에 대해 공천한 것을 분석해보니 의문을 제기하지 않을 수 없다. 김순례 최고위원을 컷오프시킨 것이 문제이다. 김진태 의원, 이동명 의원과 함께 오 점 일팔 진상규명을 언급한 것 때문에 탈락된 것이 아닌지 의심이 간다. 그렇다면 김진태 의원은 어떻게 될 것인가? 다음으로 친박의 핵심인 윤상현 의원이 탈락되고 그 자리에 안상수 의원을 박아놓았다. 윤상현은 두 번째로 공천이 탈락되어 또 무소속으로 나오겠다고 반발한 것이다. 다음으로 친박인 민경욱 의원의 탈락이다. 이유는 막말이라 하는데 친박으로 잘린 것이 아닐까? 다음으로 이은재 의원도 막말로 잘린 것 같은데 투사는 극우라고 쳐내는 것이 아닐까? 다음으로 서초갑의 새보수당 출신 이혜훈 의원이 컷오프당하고 이 지역은 전옥현 전 국정원 제일 차장 출신이 오랫동안 당안보위원장 및 당협위원장이 되어 표밭을 깔고 있었는데도 전략공천지역으로 정하여 전옥현을 배제하고 윤희식 케이디 국제대학원 교수를 꼽은 이유는 무엇인가? 다음으로 김대중 때부터 햇볕정책 전도사로 오랫동안 활동해왔던 김근식 경남대 교수 극동문제연구소를 송파병에 전략공천한 이유는 무엇일까? 황교안 대표는 공관위원장의 김문수 전 지사가 일 위로 물망에 올랐는데 내각제 세력인 김형오를 공관위원장으로 선택한 이유는 무엇일까? 많은 우파 유튜버들의 지탄이 자자하다. 이제 감이 잡히는 듯하다. 내각제 개헌을 추진한다는 방침하에 친박 배제, 투사 배제, 오 점 일팔 진상규명 언급자 배제 등 기존 새누리당, 자유한국당 등 자유우파의 주류 세력을 쳐내는 음모가 있는지 눈을 부릅뜨고 감시해야 하지 않을까? 이천이십 년 이월 삼일 이호근방송.